요 복도 끝에 있는 두 개의 방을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요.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아실 수도 있는데 이 복도에 있는 거울이 저희 집 셀카존입니다. 거울이랑 콘솔을 두고 꽃장식으로 꾸며놨더니 룩북 찍을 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자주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방은 제가 침실로 쓰고 있는 방인데요. 제 방에 있는 가구들이 다 우드톤의 빈티지한 느낌의 가구들이에요. 그래서 벽지 색상이 진하면 방의 무드가 어두워질 수 있어서 이 집으로 이사올 때 벽지를 모두 화이트 톤으로 통일했습니다. 제가 작년에 사주를 봤는데 방문을 열자마자 좋아하는 꽃그림이 보이면 좋다고 하셔서 정면에 장미꽃 사진을 붙여놨어요. 이 서랍장에는 제 속옷이나 잠옷을 두고 있는데 손잡이나 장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빈티지한 디자인이에요. 다 다른 시기에 산 가구들인데도 색상이 거의 같아서 같은 브랜드에서 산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이 서랍장 위에는 수시로 발라줘야 될 핸드크림이랑 디퓨저, 향수들을 모아놨어요. 사실 저는 향수를 거의 뿌리지 않아서 모으지는 않는데 대부분 선물 받았던 것들이에요. 근데 병이 예뻐서 이렇게 모아뒀습니다. 요 산타마리아 노벨라 피렌체 향은 제가 이탈리아 여행 갔을 때 산 건데요. 제가 시트러스 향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정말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 자꾸 쓰다 보니까 조금 질렸던 향이에요. 이건 페날리곤스 루나라는 향수인데요. 시트러스랑 레몬 향 좋아하시는 분들께 정말 강추하는 향수입니다. 그리고 요건 아쿠아다이브란 향수인데 이건 막 빨래하거나 뽀송한 옷을 입었을 때 그때 나는 좀 기분 좋은 피존 향이에요. 그래서 남자분들이 뿌리시면 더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이건 캐드키드슨 향수인데 좀 달콤하고 상큼한 향이라서 저희 엄마도 정말 좋아하시는 향수입니다. 그리고 요 옆에는 제 수면 양말을 놔뒀는데요. 요즘 날이 추우면 요거를 신고 자곤 합니다. 그리고 제가 스마트폰 중독자라서 2023년부터는 책을 좀 읽어볼까 해서 좋아하는 책도 여기 놔뒀는데 사실 거의 장식용으로 활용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서랍장 옆을 보시면 이렇게 제 침대가 있는데요. 공주 침대를 좋아해서 좀 그런 느낌들로 꾸며봤습니다. 저는 베개에 푹 둘러싸여서 자는 걸 좋아해서 호텔 침구처럼 베개를 좀 많이 갖다 놨어요. 이 베개 출처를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는데 대부분 저는 모던하우스에서 구매했습니다. 여기에서 조명을 켜고 이렇게 스마트폰을 하다가 스르륵 잠드는 게 제 소소한 행복이에요. 침대랑 서랍장 사이에는 큰 사이즈의 러그를 갖다 놨는데 털이 엄청 부들부들해서 맨발로 있었을 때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요 러그도 모던하우스에서 산 제품이고 이게 사각형이나 원형 모양이 아니라 곡선 형태의 러그라서 좀 더 따뜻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침대 옆에는 장식장이 있는데요. 원래는 부엌으로 가야 하는데 자리가 없어서 제 방으로 들어오게 된 가구입니다. 저희 엄마가 예전에 그릇 모으는 걸 좋아하셨어서 이런 장식장에다가 그릇을 모아두셨는데 사실 여기에 있는 그릇을 한 번도 쓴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이 장식장은 문으로 여닫는 형식이라서 먼지가 안 쌓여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 헤어핀이랑 제가 예전에 샀었던 소품들을 여기에 같이 보관하고 있어요. 제가 리본핀들을 좋아해서 여기 넣어놨고 이건 선물 받은 핸드크림이에요. 그리고 이건 반지 같은 액세서리를 넣어두려고 사둔 소품인데 그냥 여기에 모셔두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선물 받은 빈티지 컵인데 프랑스 빈티지 컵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아까워서 사용하진 않고 여기에다 보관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포트메리온 브랜드의 그릇이 보관되어 있어요. 이건 동전 모아놓는 제 저금통인데 동전을 모아두는데 큰 돈은 안 모아두고 있어서 좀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술 미니어처들도 있는데요. 이것도 장식용이고 사실 마셔본 적은 없어요. 그리고 이 장식장 옆 벽이 허전한 것 같아서 드림캐쳐랑 액자를 걸어뒀는데요. 이 액자에 있는 포스터는 카페에서 무료로 받은 포스터인데 그림이 예쁜 것 같아서 여기에 걸어뒀습니다. 그리고 방에서 두 가지 식물을 키우고 있는데요. 하나는 홍콩 야자수이고 하나는 금전수예요. 확실히 방에 식물을 두니까 생기가 도는 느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금전수는 방에 꼭 두시길 바랄게요. 이 금전수가 돈을 불러온다고 하는데 좀 정말 효과가 있는 것 같긴 해요. 정말 강추하는 식물입니다. 그리고 제 방에는 조그만한 베란다가 있는데요. 엄청 아담한 사이즈지만 여기에 협탁이랑 의자를 갖다 두니까 홈카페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건 선물 받은 조명인데 밤에 이걸 켜놓고 밖에 풍경을 바라보면서 라면을 먹으면 캠핑 온 느낌이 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요즘엔 날이 추워서 이 옆에 제가 좋아하는 맥주를 보관하고 있어요. 자기 전에 맥주 한잔하고 싶을 때 여기서 꺼내어서 먹고 있습니다.
제가 방 안에 꺼내놓은 짐이 별로 없어서 자질구레한 짐들은 어딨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 방에는 조그만한 드레스룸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제 옷들이랑 책 그리고 잡동사니 같은 것들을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옷들은 색깔별로 정리를 해놓는 편이고 치마나 니트들은 거꾸로 뒤집어서 보관을 해놓는 편이에요. 옷장을 소개해드리는 김에 제가 최근 몇 달 동안 구매했던 옷들을 조금 소개를 해드리자면 우선 스커트가 많은데요. 이건 자니에이재즈란 브랜드에서 미니스커트를 두 개를 구입을 했어요. 처음에 이 핑크색 스커트를 보는 순간 색감이 너무 예뻐서 아, 이건 사야 된다라고 생각했었는데 핏도 저한테 정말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깔별로 구매하게 된 스커트입니다. 이건 마쥬라는 브랜드 제품인데 제가 워낙 트위드를 좋아하고 이 스커트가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에 캐주얼한 티셔츠를 입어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기저기 매치하기 좋아서 요즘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하는 스커트입니다. 그리고 또 스커트인데요. 이건 아이보리 부클 소재로 되어 있어서 엄청 깨끗한 느낌을 주는 스커트예요. 완전 미니 기장은 아니라서 편하게 입을 수 있고 같은 톤의 상의랑 매치하면 청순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어서 이것도 요즘 자주 입고 있습니다. 이건 얼마 전에 바이린 패밀리 세일 때 구매했던 자켓인데 블랙 트위드 소재이고 크롭 기장이라서 롱스커트나 미니스커트 모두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렇게 코디하면 드레시한 느낌을 줘서 좀 꾸미고 싶은 날 입어주고 있습니다.